우선 참고인 에, 팜 하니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참고인이지만 국정감사 출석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걸로 생각합니다. 어, 출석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일단 안녕하세요. 뉴진스 하니입니다. 제가 오늘 그 나온 이유는요. 저희 이제 뉴진스 멤버와 함께 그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그 제가 당한 얘기를 했는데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 그, 그 헤어 메이크업을 받는 층이 있어요, 사옥에. 그래서 그, 그 당시 저희 이제 대학교 축제를 돌고 있는 그 시기였고 부산대로 갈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헤어 메이크업 다 먼저 끝나서 복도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그러다가 기다리다가 이제 다른 소속의 그 팀원분들 세 분 정도 그리고 여성 매니저분 저를 지나가셨는데 그때는 저 그 그쪽 팀 멤버들이랑 잘 인사를 했고 근데 이제 오십, 한 오 분 십 분 후에 그분들이 다시 나오셨어요. 저는 계속 같은 자리였고 근데 나오시면서 그 매니저님이 저의, 저의 눈을 마주치시고 그리고 다음에 뒤에 또 죄송해요. 따라오는 멤버들한테 그 못 본 척 무시해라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 일을 왜 당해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애초에 왜 그런 분이 일하는 환경에서 그런 얘기, 말을 왜 하셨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이, 근데 이 문제는 한 두 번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조용히 넘어가고 또 묻힐 거라는 걸 아니까 나왔고 그리고 앞으로 다른 이 일은 누구한테 당할 수 있어요. 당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선배님이든 뭐 후배들이든 저와 같은 동기분들이든 뭐 지금 계신 연습생들도 이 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참고인은 지난 그 십일 일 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다 이렇게 밝혔는데 아까 그 내용이 그 내용입니까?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네, 그 내용 중에서 혹시 뭐 다시 보충해서 마-, 하실 말씀 있어요?
그냥 그, 그 사건만 아니었고 이제 데뷔 초반부터 되게 어떤 높은 분을 많이 마주쳤어요. 몇, 한 몇 번 정도? 근데 마주쳤을 때마다 저 인사를 한 번도 안 받으셨고 그리고 근데 저는 이제 그 한국 문화? 뭔가 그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이해했던 게 이게 뭔가 되게 예의, 그 나이 더 나이 있으신 분들한테 예의 잘 받아야 하고 그런 거는 그런 문화인 걸 이해했는데, 근데 저희 인사를 바, 안 받으신 거 그런 직업 순위 떠나서 그냥 인간으로서 예의 없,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회사? 회사 내에 느껴왔던 어떤 분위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분위기니까 뭔가 뭘 말하긴 되게 애매하고, 그리고 누구한테 말씀드리긴 어려우니까, 왜냐면 솔직히 당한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솔직히 저 그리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 뭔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최근에 벌어진 일들 보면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그 매니저님과 겪-, 겪은 일이랑 그 이제 최근에 블라인드라는 앱에서 그 회사 직원분들이 뉴진스 욕하신 것 봤고요. 그리고 이제 그 회사 피알팀에 계신 어떤 실장님이 저희 일본 데뷔과 성적계를 낮추려고 하시고 역발을 하신 녹음도 들었는데요. 근데 그런 것들 보니까 제가 느꼈던 느-, 분위기는 느낌뿐만 아니었고 저희 회사 저희 싫어하는 걸 솔직히 확신이 생겼어요.
네. 음, 그건 이제 우리 에, 하니님께서 느낀 내용을 얘기하신 거죠.
네.
어, 저희 의원실에 제보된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관련해서 김주영 대표에게 알리고 대응을 요청을 했는데 에, 김주영 대표는 증거가 없으니 참아라, 아, 이렇게 말했다고 나와 있어요. 어, 참고인 그 김주영 대표로부터 증거가 없다, 참아라 이런 말을 들었습니까?
그 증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너, 계속 넘어가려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어, 참고인은 소속사인 지금 어도어가 이렇게 한 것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그 이 일에 대해 하는 거죠.
네.
어, 일단 제가 이제 그 처음 얘기 처음 말씀드렸을 때 증거가 없다고 하셨지만 씨씨티비가 있다고 하셨는데 근데 인사하는 장면만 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그 상황을 설명드렸는데 왜 앞에 인사하는 장면만 있는지 이해가 안 가서 제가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씨씨티비로 확인했어요. 근데 진짜 하신 말 그대로 앞에 한 팔 초 자리인 영상만 남기셨고 뒤에 막 한 시간 뒤에도 아니었어요. 오십 분 뒤였는데 그 뒤에 장면이 아예 없다고 하셨어요. 그때 미팅 때 제가 그 씨씨티비 그 보호장님이랑 그 경호 실장님 총 두 분이랑 같이 미팅을 했는데 그래서 계속 여쭤봤어요. 왜 뒤가 없냐고요. 왜냐면 저희가 분명히 설명드렸을 텐데 근데 미팅을 내내 왜 없다는 이유를 계속 바뀌셨거든요. 바꾸셨고 그리고 말 실수하시고 여-, 영상을 삭제했어요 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는 대표님이 말없이 그렇게 바꾸고 모든 게 불안했고 그리고 제가 외국인이어서 저 베트남계 호주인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어 뭐 완벽하게 제가 얼마나 노력해도 백 퍼센트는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 중요한 자리 미팅을 내용에 놓치지 않게 녹음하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거짓말하고 계시는 증거가 있어요. 근데 그걸 떠나서 지금 일단 주영 이사님한테 저 혹시 그 매니저님랑 대면을 요청해도 될까요?
음.
왜냐면 오해 있으면 푼, 풀고 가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네, 해주겠다 하셨는데 네.
네. 저기 하니님, 그러면 그, 어, 인사하는 장면이 있는 팔 초간의 영상이 있었고, 어, 뒤에 있는 장면은, 음, 그 씨씨티비 없었다.
네.
이제 그런 취지 말씀이시고, 그 이런 문제에 관련해서 에, 오해는 풀고 갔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오해라면 네, 그런, 어, 그런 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오해 나면 풀고 싶고요. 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소속사 대표인 김주영 증인이 한 말을 지금 들으셨죠?
네.
네, 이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습니까?
죄송한데 최선을 다 하셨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충분히 더 하실 것도 더 있었고 그리고 애초에 저희를 계속 지켜주겠다고 얘기하셨는데 저희를 지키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싸워야 하거든요. 근데 사회 의지도 없으시고 뭘 어떤 액션을 조치하실 의지도 없으시는데 최선을 다하셔도 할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최선을 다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네. 네.
음, 앞으로는 최선을 더 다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인가요?
일단 앞, 그냥 앞으로 최선 더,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 하면 이 문제도 넘어갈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뭘 앞으로 뭐 미래 얘기하기 전에 이, 이 문제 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뭐 김주영 에, 증인 혹시 더 할 말 있습니까?
회사입니까? 기획사에 갈 때 내 사장이, 그지만 내한테 월급 주는 사람이, 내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업무 지시하는 사람이 누구일 것이다.
네.
내 회사가 지금 보니까 두 개 정도 돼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어느 회사가 내 저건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회사를 다녔습니까?
정말 죄송한데 저 이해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 제, 네, 죄송해요.
회사가 어디냐고 물어본
그, 네, 맞아.
아까 말씀은 김주영 참고인한테 여쭤볼게요. 아, 그런 인지, 저, 아, 이해했습니까?
네, 네.
예, 말씀해 보세요.
아, 저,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어도어 현재 사, 사장님은요, 그 이주영 님이세요.
김주영.
에, 김주영 아닙니까?
죄송해요. 김주영님, 죄송, 죄송합니다.
그 김주영 대표님, 어, 팜하니 씨, 내가 지금 했던 말 중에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전혀 안 돼요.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해했어요.
예, 그러면은 그, 그 소견, 소감을 한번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 일단, 아티스트 분들이랑 연습생들의 계약은, 계약이 다를 수 있죠. 근데 다르지 않은 점은 저희 다 인간이잖아요. 근데 그걸 되게 많이, 그걸 놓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힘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이해를 못해서 주고 죄송합니다.
네.
하니팜 씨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매니저분에게 무시해라는 말을 들었고, 그리고 회사가 마치 우리를 싫어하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네.
혹시 만약에 그렇다면 회사가 정말 싫어한다면 뭐 때문에 회사가 싫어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희는 이제 다른 길로 데뷔를 했기 때문에 그 원래 있는 그 굳이 말해야 되면 원래 있는 그 회사에 정해진 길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좀 다르게 데뷔했고 그리고 이제 잘 돼서 자꾸 저희를 이제 낮추려고 하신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 회사 저희가 저희를 싫어한다는 생각이 든 이유가 그거예요.
최근에 그 민희진 대표님과 방시혁 대표님 간의 갈등이 조금 있었잖아요.
하이, 하여튼 뭐예요?
갈등 싸움이 있었잖아요.
아, 네. 네.
혹시 그것과 뭐 지금 이런 사태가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광,
관계가 있다, 연관돼, 있- 그것 때문에 혹시 좀 싫어하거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진 않나요?
없을 수 없죠. 왜냐면 그런, 그런 사이 있으시니까. 근데 그걸 떠나서 굳이 일까지 이렇게 하실 필요 없는데 뭐, 예, 아까 얘기하듯이 자꾸 이런 거 하시니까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오늘 그리고 하니팜 씨는 정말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늘 나와주셨기 때문에 아마 후배들, 오늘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아닙니다.
뉴진스뿐만 아니라 우리 후배들도 정말 더 나은 환경에서 이렇게 정말 음악 생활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정말 많은 국민들이 뉴진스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니팜, 네, 하니팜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나오셔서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아, 일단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국회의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쨌든 오늘 이 자리는 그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에 대한 문제들을 에 대한 그런 자리잖아요. 근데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많이 생각했던 건데, 물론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법은 아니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그냥 서로 인간으로서 존경하면 적어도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 문제들은 없지 않을까 싶고요. 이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지금 계신 다른 선배님들이든 동기분들이든 후배들이든 연습생들이든 이런 걱정을 안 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걱-, 저희를 걱정해 주신 분들 되게 많은 걸 봤는데 너무 감사드리면서 제가 한국에서 왜 이런 경험을 해야 하는지라는 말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죄송하실 필요 없는 게, 제가 한국에서 너무 사랑하고 가, 가족같이 생각하는 멤버들과 직원분들 만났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준 나라인데 뭘 죄송하신지는 잘 모르겠고, 오히려 죄송하실 분들은 당당하게 나와서 진짜 잘못한 거 없으시면 숨, 숨기가 없으시, 숨기가 없이 나오셔야 되는데 자꾸 이 자, 이런 자리 피하시니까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제가 따로 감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여기 하지만 호주 대사관도 저희를, 저의 걱정해서 저의 부모님 연락하셨거든요. 근데 일단 걱정하셨고 도움을 주겠다라는 연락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만약에 또 다시 나와야 한다면 한국어 공부 더 열심히 해서 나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그래요.